관심 종목에 대해서 조금 봐보려고 해요. 관심 종목. 우선순위를 두기는 좀 그렇지만, 에코프로 BM이라는 종목인데, 눈에 보이듯이 상장 처음에 2천억 정도의 거래대금, 2,500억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더 많이 나왔었으면 이 모든 것들이 훨씬 더 매력적이고 신뢰가 갈 텐데 그러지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거는 둘째치고, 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고 오늘 저점에 딱 찍어주고 거래대금이 500억 정도 나왔어요. 움직임이 약간 개별주적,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 그 종목의 각 주당 가격이 높다 보니까 거래 대금은 큰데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움직임이 약간 개별주적인 흐름을 보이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빵빵해요. 외국인하고 기관 계속 매수하고 있어요. 상장하자마자 나쁘지 않습니다. 보험, 투신, 은행, 연기금. 연기금은 상장하는 날부터 계속 매수했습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그렇다 그러면 얘는 돌파의 정석, 거래대금도 잡아주고 한 번은 크게 쏠 확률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은 시가총액은 5천억, 거래대금은 250억에서 500억 정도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는데, 얘는 매력적인 거는 지금 전고점을 넘고 신고가를 만들어서 계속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오늘도 눌림 주더니 오전에 시장이 죽든 말든 그냥 냅다 달립니다. 이게 추세 추종의 매력입니다. 추세 추적 종목에 한해서는 시장이 그냥 미친 듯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신뢰를 줄 수 있어요. 이게 자체적으로 시장이 한 1% 내에서 움직인다, 이 정도는 그냥 장중에 변하는 정도니까 그럴 때는 추세 추종 종목에 대해서 접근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얘도 여기를 돌파했었을 때 주봉으로 봤으면은 깔끔했죠. 여기를 돌파해서 움직였을 때 돌파 매매로 접근한다거나, 아니면 일봉상으로 일봉에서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거래량을 급격히 줄이면서 양봉을 만들었을 때는 종가 정도 매수하거나 해서도 상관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추세 추종, 그게 우리가 배웠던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추세 추종에 적용을 한다 그러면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얘는 좀 아니고 와이엔텍이라는 종목, 얘는 시가총액은 1200억 정도고 거래대금은 한 50억에서 100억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그리고 유통비율이 50% 정도? 외국인하고 기관, 개인은 계속적으로 매수하는데 외국인하고 기관은 좀 팔고 있네요. 그래도 신고가를 만들었으니까 관심 종목으로 놓고 봐야 되는데 엊그제 150억 정도 터뜨리고 나서 거래량을 지속적으로 줄이면서 죽지 않고 있어요. 이게 음봉으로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10여선 정도 기다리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바로 쏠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본누라는 종목은 지금 기준선 그어놓은 거를 갖다 붙였죠. 내일 아침에 갭상승해서 오르면 그냥 10%는 나와도 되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있게 봐야겠죠. 파메신이라는 종목의 기준선은 82,400원 정도니까 어저께 아래 꼬리로 붙이더니 오늘 다시 그 자리 위에 올라갔어요. 얘가 보이시죠? 박스권 돌파 이후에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시가총액도 크고 종목이 무겁다 보니까 크게 움직이지는 않은데 그래도 10%, 5%, 10%씩 움직이니까 잘 맞춰서 움직이면은 어느 정도 수익은 날 것 같아요. 얘 매매의 주체는 외국인으로 보여지니까 외국인이 오늘도 매수했네요. 어제는 좀 팔긴 했지만 오늘 기관은 팔았고 어저께 개인 어마어마하게 샀는데 오늘은 팔았죠. 아무튼 그거를 신경 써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뉴트리라는 종목도 거래량 줄이면서 올라가고 있고 시가총액 나쁘지 않고 신고가 만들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세 추정 종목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이죠. IBM 투자, 노바렉텍, 비파도, 셀리드. 전 셀리드라는 종목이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지속적으로 개인만 매매하고 외국인하고 기관은 매매하고 있지 않다는 거, 거래대금은 많이 나왔다는 거, 시가총액은 5천억 정도. 그렇다 그러면은 보이시죠? 지금 계속 종목을 보여주는데, 머큐리라는 종목 얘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거래대금 괜찮죠? 시가총액도 나쁘진 않아요. 이 모든 것들을 하고서 지금 전고점에 붙여놨어요. 거래량 줄면서 내일 이 자리를 돌파하는 돌파 매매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눌렀다 갈 수도 있고, 눌렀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눌렀다 간다 그러면 여기 정도.
여기 정도 내려오면 매수를 해보는 걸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11선하고 맞는다 그러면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상한가를 가는 걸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DR잼이라는 종목도 시가총액 나쁘지 않고 기관이나 외국인은 매매하지 않는 종목이지만 전고점을 넘은 상태에서 거래량 줄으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얘가 전고점을 넘으면서 힘 한번 쓰긴 했는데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상승이 한 번도 나오질 않았거든요. 오늘은 뭐 5일선 맞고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여기 내일 하나 음봉 정도 가볍게 나온다고 하면 11선을 끌어올리는 역할이 할 거니까 모레쯤에는 아래꼬리 잡고 상승하길 바라면서 매매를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매매할 만한 종목이 윙입푸드라는 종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상승하고 나서 얘는 기관은 전혀 매매를 하지 않죠. 외국인 조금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은 좀 낮아서 안타깝긴 하는데 상장했을 때 미친듯이 하고 거래 밑으로 내려오더니 2,000원대 매물대를 과감 매매 뚫으면서 이게 2,000원대 매물대 물량을 뺏은 거고 2,000원대 매물대 물량을 받으면서 올렸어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에서 앞에 매물대를 보고 파는 역할을 했다 라고 하면 추세적으로 하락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 저점을 깨면 하락하는데 거래량이 두 번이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 죽은 형태로서 음봉으로 크게 떨어졌죠. 그리고 21선을 갖다 붙였습니다. 뭐 내일 죽게 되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종가쯤에 매수해보는 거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간에도 어느 정도 올랐으니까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노테라피라는 종목도 얘도 나쁘지 않아요. 18,000원이라는 기준선을 가지고 있고 그 18,000원 툭 떨어지고 나더니 18,000원 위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얘도 한번 크게 상승할 것 같습니다. 지켜보시죠. 그 다음에 모토닉은 눈에 보이시죠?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기는 하지만 1년, 2년, 3년간의 박스권을 뚫고 눌림주고 나서 다시 또 그 자리 위에 여기를 넘어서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내일은 11선이 움직이는 자리이긴 하니까 시가총액 4천억, 거래대금이 좀 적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유통 물량이 26%, 거래대금이 적은 이유가 있겠죠. 시가총액이 높다 보니까 거래대금은 적고, 그러니까는 조금 대주주 지분율이 너무 높다는 거니 그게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기는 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